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후쿠오카 대 FC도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후쿠오카는 지난 라운드 쇼난 상대로 웰링턴의 선제골이 나왔지만 승점 1점 추가에 만족해야 했다. 카나모리와 츠루노 등 공격 성향이 강한 선수들을 교체로 내보내며 승리에 대한 의지를 불태웠지만 마무리가 되지 않았다. 그래도 개막 이후 3경기에서 단 1실점만 내준 수비 라인은 리그의 어떤 팀보다도 안정적이다. 나라와 타시로, 마에지마 등이 물샐 틈 없는 수비를 보여주고 있다. 도쿄는 지난 시즌 우승팀인 고베 상대로 선제골을 넣으며 앞서갔지만 연속 두 골을 내주며 역전패했다. 개막 이후 승리가 없었기에 수비 자원을 연달아 투입하며 버티기에 나섰는데 센터백인 트레비산의 퇴장으로 인해 수적 열세에 몰렸고 위기를 견디지 못했다. 때문에 하위권으로 처지며 이번 라운드 결과가 중요하다. 접전을 보고 있다. 후쿠오카는 야마기시와 루키안 등이 팀을 떠났기에 시즌 초반 최전방 공격 조합 꾸리기에 다소 애를 먹고 있다. 웰링톤과 이와사키, 콘노 등이 있지만 코이즈미가 중원과 최종 수비의 간격을 좁힐 도쿄 상대로 고전할 수 있다. 단, 워낙 수비에 강점이 있는 홈팀이기에 승점 1점은 챙길 수 있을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삿포로 대 마치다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삿포로는 홈에서 열린 우라와 전에서도 무득점에 그치며 패했다. 지난 시즌까지 리그 최고의 닥공을 자랑하는 팀이었고 이번 시즌 역시 그런 경기력을 기대했지만 초반 출발이 좋지 않다. 페르난데스가 세레소로, 가네코가 유럽의 크로아티아로 떠나긴 했지만 사라차트와 아사노, 유라 등이 있기에 득점을 기대했는데 원하는 경기력이 나오지 않고 있다. 고바야시 유키와 스즈키 등이 더 안정적인 문전 마무리를 해야 한다. 마치다는 지난 라운드에서 터진 히라카와의 결승골로 가시마를 제압했다. 개막전에서 20여 분 정도를 소화하고 부상당한 나상호의 공백이 느껴질 것으로 보였지만 무패를 이어가며 리그 2위로 승격팀 돌풍을 이어가고 있다. 바스케스와 오세훈, 후지오 등 서로 다른 개성의 공격수들이 상대 수비를 공략하며 공격을 이끌었고 시바토의 중원 존재감도 대단하다. 삿포로의 승리를 본다.
마치다가 승격팀이지만 기대 이상의 성적을 내고 있는데 초반 부진으로 인해 도끼를 갖고 경기에 나설 삿포로 쪽으로 더 눈길이 간다. 측면 화력이 줄어들긴 했지만 아라노와 코마이 등이 중원에서 점차 점유율을 올리며 경기를 지배할 것이고 아사노와 사라차트가 뒷공간을 침투로 해결할 삿포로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비셀고베 대 산프레체 히로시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고베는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도쿄에 역전승하며 가시와전 패배의 충격을 벗어났다. 일본 최고의 스트라이커인 오사코 유야의 골이 터졌고 중앙 미드필더인 미야시로의 골도 나왔다. 지난 시즌 우승을 차지한 이후 외인 전력에 큰 힘을 쏟지 않고 기존 전력 지키기에 나섰는데 출발은 무난하다. 무토와 히로세 등 오사코 유야를 지원하는 이선도 탄탄하다. 히로시마는 사간 도스를 완파하고 리그 선두로 올라섰다. 개막 이후 전경기에서 주전 스트라이커로 나섰지만 골이 없었던 소티리우가 드디어 골맛을 봤고 나카노와 히가시 등 측면에 나선 선수들의 공격 가담이 위협적이었다. 히트 상품인 오하시 유키가 잘해주는 데다 측면이 살아나며 우승 후보로서의 모습이 나왔다. 접전을 본다. 고베가 홈의 이점을 누리며 경기의 흐름을 주도할 수도 있는 경기다. 그러나 히로시마는 미츠타와 카와무라 등 리그 정상급 중원 듀오가 수비 라인을 경기 내내 안정적으로 지켜낼 수 있다. 시오타니와 아라키의 상대 공세 저지도 있을 히로시마가 원정에서 승점 1점을 챙길 것이다. 금일 네 번째 경기 가시와 대 나고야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시와는 지난 라운드에서 이와타를 잡고 시즌 초반 선두권을 달리고 있다. 고베와 이와타를 원정에서 잇따라 상대하는 어려운 스케줄이었는데 원정 연승에 성공했다. 이번 시즌 팀이 주전 투톱으로 기용 중인 호소야와 토모야의 골은 나오지 않았지만 마테우스가 측면에서 위협적인 돌파를 이어갔고 이누카이와 코가가 버티는 수비가 매우 안정적이었다. 나고야는 3라운드에서도 패하며 개막 이후 3경기를 모두 패했다. 최근 3시즌 동안 충분히 좋은 성적을 내며 강팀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줬는데 이번 시즌 출발은 최악이다. 준커와 나가이가 버티는 공격진에 가세한 패트릭 효과는 크지 않고 시이아시와 마스이 등은 공격 전개를 하지 못하고 있다. 그래도 직전 니가타 전에서는 이즈미와 쿠보 등이 측면에서 상대 수비를 잘 공략했다. 접전을 본다.
분명 시즌 출발에서는 홈팀이 나은 게 사실이다. 이누카이는 정상급 센터백답게 팀 수비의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고 골은 없지만 호소야 마오의 최전방 움직임도 좋다. 그러나 연패 탈출을 위해 이나가키와 시이아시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라인을 확실하게 내려 최종 수비를 보호할 나고야가 쉽게 공간을 내주지 않을 것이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감바 오사카 대 이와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감바는 마치다와 니가타 상대로 나선 개막 2경기에서 1승 1무를 기록하며 무패를 달리고 있다. 권경원을 비롯해 수비 라인에서 나간 선수들이 있지만 베테랑인 미우라, 겐지를 중심으로 새로 영입한 나카타니가 최종 수비를 잘 지켜냈고 네타 라비의 중원 존재감도 뚜렷하다. 후안 알라노와 쿠라타 등이 우사미를 잘 지원한다면 시즌 내내 상위권 순위도 기대할 만하다. 3라운드 경기는 마리노스의 아챔 관계로 연기됐기에 지난 라운드를 휴식했다. 이와타는 지난 라운드 홈 경기에서 가시와에 패했다. 강력한 우승 후보인 가와사키 원정에서 5골을 몰아치며 승리했던 팀이었는데 홈에서 연패에 빠졌다. 리그 득점왕을 노리는 확실한 공격수 저메인이 돌아온 J리그에서 활약 중이지만 마츠모토와 야마다 등 자국 이선 자원들이 더 힘을 내야 한다. 간바의 승리를 본다. 한 라운드를 쉬었기에 이와타보다 좋은 체력 상태로 이 경기에 나설 수 있다. 또 후안 알라노와 우사미 등 해결할 선수들의 존재감도 감안해야 한다. 무엇보다 상대의 중원 공세를 저지하며 역습으로 안정적인 전환이 가능한 다완과 네타, 라비의 중원이 있기에 간바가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금일 여섯 번째 경기 사간도스 대 세레소 오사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도스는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히로시마에 패했다. 삿포로를 완파하고 나선 경기였기에 연승을 위해 마르셀로와 비니시우스 투톱을 앞세워 공격적으로 임했는데 그로 인해 수비가 흔들렸다. 수년간 수비 위주의 운영을 하던 팀이었지만 이번 시즌 최전방 외인 공격수 자원을 보강하며 공격 축구로 탈바꿈했는데 아직은 정상화까지 시간이 필요해 보인다. 세레소는 도쿄 베르디를 잡고 시즌 첫 승을 신고했다. 유럽 생활을 마치고 친정팀으로 돌아온 카가와 신지와 팀의 주전 스트라이커인 세아라의 골이 나왔다. 김진현 키퍼를 중심으로 류야와 노보리자토, 마이쿠마 등 안정적인 수비 라인을 보유했지만 늘 문제는 골 결정력이었는데 멀티골에 성공하고 이제 연승 도전에 나선다. 세레소의 승리를 본다.
도스는 황석호를 비롯해 팀의 수비를 책임지던 선수들이 떠난 여파가 크다. 중원에 나서는 가와하라의 수비 가담은 좋지만 최종 수비는 좋았던 수년간의 모습이 아니다. 카가와와 오쿠노가 중원에서 점차 점유율을 가져가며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것이고 크룩스와 세아라가 해결할 세레소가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